예, 이성직 교수입니다. 오늘은 인지행동치료 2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인지행동치료의 원칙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나온 주디스 벡 박사님의 3판 교재에 나온 내용과 이전판인 9판, 2판의 인지행동치료 원칙에 대해서 두 개를 소개하면서 또 동시에 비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슬라이드 보시면요. 우리 3판에서는 제가 이렇게 원칙을 보면은 특징이 2판과 달리 특징이 뭐냐면은 이 원칙 일단은 기존의 10가지 원칙에서 14가지 원칙으로 확장이 된 게 좀 색다른 거, 개정판에 색다른 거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원칙의 내용 중에서 다문화적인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상당히 통합적인 어떤 내용을, 원칙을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2판하고 1판하고 달리 이 언어적 표현에서 환자, patient라는 단어가 지금 3판에서는 지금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제 원칙 처음 1, 원칙 1 보면은 인지행동치료의 치료 계획은 끊임없이 진화하는 인지 개념화를 기반으로 한다. 치료 계획 수립할 때 계속 이제 인지 개념화를 기반으로 해서 종결하는 시점까지 수정한다는 얘기죠. 인지 개념화라는 얘기는요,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역기능적인 자동 사고, 또 사고 이면에 어떤 중간 신념, 또 핵심 신념, 다시 말해서 이런 어떤 중간 신념이 인지행동치료에서는 핵심 신념에 대한 어떤 보상 전략이라고 얘기도 하죠. 예, 주로 이제 유지 요인들, 핵심 신념도 어떻게 보면은 자동사고를 유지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중간 신념, 자동사고, 요렇게 이제 상당히 어떤 인지행동치료에서는 요 개념화, 인지 모델부터 들어가서 역기능적인 자동사고와 또 감정, ABC를 들고 들어가서 찾고, 그리고 중간 신념 확인하고 또 도전하고, 궁극적으로 핵심 신념을 또 찾고, 보다 이제 합리적이고 적응적인 사고로 이제 수정하고 도출하는 게, 수정하는 게 이제 어떤 인지행동 치료의 또 궁극적인 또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원칙 두 번째를 보면은 인지행동치료에서는 견고한 치료적 관계가 필요하다. 실제로 이제 3판에 여러분 이제 한국판에 보면은 건강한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사운드는 어떻게 보면 solid와 비슷한 의미죠. 그래서 건강한 의미보다는 동맹 관계가 좀 강한 견고한 이런 저는 이제 제가 다시 이렇게 수정해서 이렇게 지금 적었습니다. 그다음 원칙 세 번째 보면요. 인지 CBT는 내담자의 진전사항, 진행사항이라고 이제 우리 역서에 나와 있지만 progress, 진행, progress는 진전이죠. 어떻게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는데 진전사항, 내담자가 어떻게 이제 치료의 발전, 진전이 있는지 지속적으로 이제 관찰한다. FM대로 이제 한다면은 이제 매주 아니면 2주에 뭐 BDI, BAI 이런 어떤 우울증이나 불안증을 체크해 가면서 내담자가 어느 부분에서 여전히 우울하고 불안한지를 주로 체크를 했습니다. 원칙 네 번째는 이게 이제 새롭게 추가된 내용인데요. CBT는 문화에 맞게 적용되고 개별화된 치료를 제공한다. 어떻게 보면 요거 이제 다문화에 대한 어떤 강조, 미국에서 이제 주류의 어떤 백인 문화의 어떤 철학과 가치보다는 어떤 다른 어떤 집단주의 문화, 아시아 또 민족이나 또 히스패닉 또 멕시칸 이쪽에 또 이제 이런 문화에 대해서 어떤 집단주의 문화와 개인주의 문화 또 서로 다르기 때문에요. 그죠? 가치를 두는 게 또 거기에 맞게 이제 문화, 여기서 강조하는 내용을 보시면은 그래서 치료자의 다문화에 대한 어떤 역량을 강조하고 있고 자신이 또 가지고 있는 또 이민족이나 다른 민족에 대한 어떤 선입견들 상담자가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문화적인 어떤 가치나 거기 어떤 뭐 어떤 주의, 개인주의 문화에서 어떤 중시하는 가치, 또 집단주의 문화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에 맞게 이제 우리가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원칙 다섯 번째는 인지행동치료는 긍정성을 강조한다. 이게 또 새롭게 이제 또 추가된 건데요. 상당히 긍정심리학을 이제 냄새가 나는데, 원래 CBT는 이제 인지 메디컬 모델을 썼기 때문에 마치 어떤 병인한 부분을 수정해서 찾고 발견하고 마치 재구조화, 수술하는 어떤 그런 쪽으로 갔는데, 새롭게 이제 원칙 하나는 즐거운 어떤 이 활동을 또 이제 주장하고 있거든요. 긍정성, 이 긍정적인 기분, 이쪽이 더 고양시키는 게 또 우울이나 불안을 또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 이게 긍정성을 강조하고 있고요. 여섯 번째는 협력과 적극적인 참여를 강조한다. 이거는 이제 이전에 1판, 2판에 있던 원칙과 동일하고요. 원칙 일곱 번째는 뭐냐면은 인지행동치료는 열망적이고 그 다음에 가치에 기반하고 그 다음에 목표지향적이다. 가치에 기반한 게 어느 정도 수용 전염 치료의 어떤 느낌을 또 보이고 있고, 열망적인 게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제 어떤 우리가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강점도 될 수도 있고요, 그죠? 내담자가 어떤 하고 싶고 되고 싶은 열정, 동기, 그리고 가치, 이쪽에 이제 기반을 둔다, 이렇게 얘기죠. 이것도 새롭게 들어온 어떤 원칙이고요. 원칙 여덟 번째는 CBT는 초기에는 현재를 강조한다. 초기에는 말이죠. 원래 CBT는 이제 현재 중심의 치료인데, 때로는 이제 이 부분도 또 새롭게 조금 추가된 내용인데, CBT 역시 좀 더 파워풀하게 하기 위해서는 정신역동처럼 때로는 과거에 해결되지 못한 어떤 미진한 어떤 상처들도 터치, 그다음 감정 터치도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원칙 아홉 번째는 인지행동치료는 교육적이다. 이거는 이제 예전하고 같죠. Educational, 교육적이고요. 뭐 인지 모델 교육하는 거나, 그죠? 또 스스로 이제 또 이 소크라테스의 질문법도 교육이 필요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복식호흡이나 자기 주장 훈련, 이런 것도 전부 사실은 교육적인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인지 모델도 교육이 필요한 부분이고. 원칙 10번째를 보시면요. 시간이 민감하다는 말은 단기 상담 위주다. 뭐 이제 뭐 석 달, 넉 달, 그죠? 뭐 16회기 이렇게 이제 뭐 이거는 이제 책마다 다를 수 있는데 보통 석 달, 넉 달을 우리가 단기 상담, CBT는 장기 상담을 위해서 개발된 게 아니죠. 빠른 시간에 내담자의 어떤 우울, 불안이 개선되는 게 이제 중요하고, 그리고 동시에 또 낚시하는 법. 내담자가 스스로 역기능적인 사고를 찾고 스스로 이제 도전하고 보다 적응적인 사고를 도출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그다음에 원칙 11번째는 이제 예전과 같죠. 인지치료는 구조화되어 있다는 거죠. 회기별로. 그 다음에 원칙 12번째는 인지행동치료에서 우리가 자주 쓰는 어떤 질문이 Guided Discovery라고 해서 이제 소크라테스의 어떤 질문 기법, 소크라테스의 어떤 대화 기술하고 이제 비슷한 내용이죠. 소크라테스의 이제 대화 기술이 주로 도전도 하는 경우도 있고, 그죠? 증거에 대한 어떤 내담자가 스스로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 유용성과 타당성 관점에서 도전하는 경우도 있고, 중간 신념이나 핵심 신념을 어떤 찾기 위해서, 또 아니면 자동적인 사고를 찾기 위해서 일종의 이제 일련의 여러 가지 질문을 치료자가 하면서 내담자가 스스로 이제 자신의 생각을 들여다보고 찾도록 하는 방법이 Guided Discovery인데, 이게 상당히 CBT에서는 중요한 기술이고, 이 기술을 숙달하기에 시간이 좀 걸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소크라테스의 문답법이든 대화든 이 안내에 따른 길잡이식 발견, 이거는 이제 이 축어로 부분이나 또 치료사, 이미 이제 선배 치료사들이 시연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이제 좀 습득하셔야 될 부분 같습니다. 내담자는 그들의 역기능적 인지에 반응하도록 가리킨다. Guided discovery를 사용해서 또 상담자가 거기에 대해서 또 때로는 도전할 수도 있는 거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요 책의 원칙 12번째는 소크라테스의 이제 질문이란 말은 뭐 쓰진 않았지만 소크라테스의 대화 기술이 사실은 이제 guided discovery라는 말하고 거의 뭐 비슷한 내용이죠. 이제 보다 이제 정확하게 이제 또 세부적으로 이제 구분하는 분도 있는데 이 말씀 그대로 이제 드린 것처럼 도전의 의미도 있고 순수하게 이제 내담자가 찾고 또 내담자 스스로 자신의 생각을 평가하는 부분도 있고요. 찾는 거가 이제 흔히 이제 guided discovery라면은 도전하는 거는 흔히 소크라테스의 어떤 질문이나 대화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설명하기도 하는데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원칙 13번째는 인지행동치료는 행동, 활동 계획이 포함된다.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또 이것도 번역을 좀 다시 수정해서 여기에 설명 자료에 넣었는데, 인지행동치료는 행동 계획, 인지행동치료는 행동, 활동 계획, 행동 계획을 포함한단 말은 실제로 회기 밖에서 뭐 자기 주장을 훈련을 한다든가 아니면 복식호흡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어떤 운동을 한다든가, 그죠? 스스로 어떤 액션 플랜, 과제, 책에서는 보면 치료, therapy homework이라 됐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제 과제 부여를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원칙 14번째는 인지행동 치료는 사고, 기분, 행동의 변화를 위해 다양한 기술을 사용한다. 구판과 달리 이번에 이제 주디스 벡 박사님은 사고, 기분, 행동의 변화를 위해서 이 치료의 여러 가지를 얘기했어요. 이전에 구판에서는 게슈탈트만 언급했는데 이번에는 뭐 MBCT, 맘챙빙 기반의 인지 행동치료, 그 다음에 DBT, 변증법적 행동치료, 게슈탈트, 수용 전염치료, 이런 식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술을 필요에 따라서 쓸 수 있다, 쓴다, 사용한다. 이게 어쨌든 상당히 기존의 어떤 1, 2, 1판, 2판과 달리 CBT가 어느 정도 통합적으로 지금 가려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자, 말씀드린 대로 이 판의 이제 원칙은 10가지인데요. 10가지 내용 중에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의 원칙은 보시면 인지행동치료는 인지용어로 환자란 말이 들어가 있죠. 문제를 공식화하고 이를 기초한다. 인지용어로 할 때는 인지 모델을 얘기하죠. CBT에서 가장 중요한 인지 모델, 자동적 사고와 감정의 연관성, 그리고 이제 중간 신념, 핵심 신념, 핵심 신념에서 중간 신념과 자동적 사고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사례 개념화라 이제 가장 기본적인 사례 개념화 공식이죠. 두 번째 원칙은 인지행동치료는 견고한 치료적 동맹을 필요로 한다. 이거는 이제 뭐 1, 2, 3판 다 이제 똑같이 강조하는 상위 원칙이고요. 원칙 세 번째는 인지행동치료는 상호 협의와 환자의 적극적인 참여. 3판에는 환자란 말은 없었죠. 주디스 벡 박사님은 어떤 심리학자였고, 또 아버님은 또 의사였고, 또 이제 병원 장면에서 또 이제 CBT는 많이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전에는 이전 판에서는 환자란 말을 자주 썼죠. 3판에서는 이제 환자란 말 대신에 이제 내담자 환자 말이 아예 이제 안 쓰고 있는데, 자, 그게 차이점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원칙 네 번째는 인지행동치료는 목표지향적이고 문제중심적인 치료다. 이게 이제 목표지향적이란 말은 goal oriented, 문제중심이란 말은 문제 해결 중심이라는 얘기죠. 아까 이제 3판하고 다르죠. 열망적이고 가치 기반적인 결과지향적인 얘기를 했는데 그 내용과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원칙 다섯 번째 보시면요. 처음에 현재 상황을 강조한다. 요거는 이제 3판하고 같죠. 그 다음에 원칙 여섯 번째 보시면 인지행동치료는 교육적이고 환자 자신의 스스로의 치료자가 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재발 방지를 강조한다. 환자 자신의 스스로의 치료자가 될 수 있도록 교육한다. 이게 이제 치료자가 사고 기록지를 가지고 이제 연습하면서 내담자가 스스로 사고, 자동적 사고를 찾고 또 도전하고, 그리고 또 회기 중에서 상담자가 소크라테스의 대화나 또 다른 말로 이제 guided, 안내에 따른 발견, 길잡이식 발견하기, 마치 선문답의 어떤 질문, 개방형 질문을 하면서 내담자가 자신의 생각을 들여다보고 또 때로는 이제 도전할 수 있는 질문들, 증거 질문, 또 유용성 관련해서는 이득과 손해 관점, 또 내담자가 세상을 보는 또 조망을 넓히기 위해서 친구의 입장이면은 또 제가 자주 하는 질문은 또 역지사지 어떤 타인의 입장에서 이렇게 이제 던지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차후에 제가 인지치료에서 꽃이라 할 수 있는 소크라테스의 대화, 길잡이식 안내, 발견, 여기에 대한 추가적으로 제가 또 강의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칙 일곱 번째는 CBT는 단기적이다, short-term이고 time limited, 시간 제한적이다. 이게 이제 아까 time sensitive, 시간 민감, 시간적인 민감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썼는데 time sensitive 3판에서는요. 그 다음에 원칙 여덟 번째는 인지치료는 구조화된 치료다. 인지행동치료는 structure, 구조화된 치료라는 거 기억하시고, 회기별로 또 회기에서 시작할 때 기분을 묻고 또 지난 한 주 또 물어볼 수도 있고, 그죠? 회기 주제 안건 정하고 또 회기 논의하면서 요약하고 또 피드백 묻고 과제 주고, 이게 이제 우리가 구조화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원칙 아홉 번째는 인지행동치료는 환자들이 자신의 역기능적인 사고와 신념을 식별하고 또 평가 그리고 반응하도록 가르친다. 식별하고 평가하고 반응한다. 이 표현이 복잡해 보이는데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불안이나 우울, 어떤 우리가 이제 역기능적인 감정을 유발하는 생각을 찾고 그 생각에 대해서 일단 찾는 게 식별한다. 그죠? 또 사고나 신념을 식별하고 또 평가한다. 평가한다. 그 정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강한지 그 생각이 자체가 얼마나 믿고 또 감정은 어떤 감정이 어느 정도 이제 강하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 또 질문을 해보는 거죠. 이게 정말 증거가 있는지 아니면 내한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게 이제 반응하는 또 교육을 한다는 얘기죠. 가르치고. 그다음에 열 번째는 인지행동치료는 사고, 기분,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기법을 사용한다. 이 9판에서는 게슈탈트만 언급했는데요. 3판에서 이제 주디스 벡 박사님이 언급한 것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심리치료 기술도 필요시에 사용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인지행동치료에서 중요한 원칙들, 1판, 2판은 이제 원칙이 대동소이했는데요. 큰 차이 없었는데 3판에 오면서 원칙이 10개에서 14개로 더 늘어났고 확장이 되었고, 3판의 특징은 이제 원칙에서 아까 이제 초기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문화적인 어떤 치료자의 영향, 다문화적인 multiculture, 다문화적인 어떤 치료자의 영향을 강조했고, 또 그리고 통합적인 느낌이 또 많이 보였고요. 여러 가지 치료 기술을 때로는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다 한다. 그리고 또 이제 내담자나 환자의 언급을 하지 않고 그냥 환자란 말을 빼버리고 그냥 내담자란 말도 지금 없죠. 그냥 환자란 말도 안 쓰면서 원칙만 이제 기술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좀 차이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2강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